아, 금방 간다, 시간이.
아, 너무 힘들다. 아, 나 감기 걸려가지고.
형 감기 걸리셨어요? 아, 요즘 독감 유행이래요.
아, 독감 주사 맞았는데 코감기가 잔뜩 걸려서 이거 이틀째 약 먹고 있거든.
아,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
아, 와, 씨. 진짜 몸이 천근만근이다. 와.
어제 평소보다 금방 지쳐하시는 것 같아요.
어. 약 먹어서 그래. 감기약 먹어서 그래.
아,
아니, 그 뭐. 아, 근데 진짜 걱정이네. 난 이렇게 날이 갈수록 체력이 떨어지네.
운동, 운동하세요, 형?
운동, 뭐, 농구 아니면 뭐 하는 거 없지.
뭐 헬스 같은 거는 따로.
할 시간이 없어.
아,
헬스라도 좀 해야 되는데, 헬스 시간이 없고, 어, 러닝머신이라도 좀 뛰고.
네. 네, 런닝이나. <laughs> 네.
아니면 진짜 저녁에 달리기라도 좀. 고생했어, 그냥.
고생하셨어요.
아직 안 가?
빨리 가요. <laughs>
<laughs> 인사했는데, 씨.
인사했으니까 빨리 가요.
인사했는데 안 가, 안 가요, 그러지.
아, 까비. 오, 새아빠, 새아빠 블로킹. 나이스.
아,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.
아, 근데 좀 건조해요. 이거 히터를 세 개 틀어버리니까.
음. 입이 바짝바짝 말라.
이거 물 계속 먹는데도 계속 건조하더라고요. 미들, 까비.
아, 그래서 더하구나, 이거.
두 개는 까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이고. <laughs>
네, 다 힘든가 봐. 백코트 안 하고 다 가운데 있어. <laughs> 다 가운데 있어.
힘들어, 힘들어. 오!
나이스! 여섯 명, 여섯 명, 그, 삼, 저, 삼 파전이 딱 좋은 것 같아.
딱 괜찮은 것 같아요. 딱 삼 쿼터 하고. 어, 이걸, 이걸.
이걸, 야.
그 점수 이어서는 다시 이제 안 해요.
어?
이어서 점수 하는 거 있잖아요.
아, 이건 이제 이 파전 할 때나 하고.
네. 아, 삼 쿼터에서는 그냥
어. 아니, 너무 과격하게들 해가지고 안 됐어. 그, 점, 점수 일, 이 점 가지고. 이게,
까비.
이게 맨날 리셋하면 재미없다고 하니까.
그렇죠. 약간 흥미가 좀 떨어지고.
그냥 마지막 경기만 이어가지고.
와!
나이스, 나이스.
Good shot! <laughs> 아니, 찍을걸. 아, 한 번 더 해봐. <laughs> 찍어줄게. 아이, 까비.
점수 리셋 느낌 있어. 가자!
어. 근데 그, 이제 근영이 달게 되면 진짜 무서워.
그니까.
해야 돼.
삼, 이.
에이. 어이! 버저비터.
요즘 목요일 농구 가세요? 거기 아니에요?
어, 한 달에 한 두 번?
아, 그래요?
어, 인원이 없어가지고.
인원이 안 모여가지고.
어.
쓰리? 나이스.
거기 체육관을 어떻게 대관을 하면은
그니까요.
좀 비싸.
아, 거기 있어요?
거기는 부가세까지 받아갖고 십오만 사천 원이야.
아,
두 시간에.
두 시간에 십오만 사천 원이에요.
어.
그럼 한 달에 육십만 원이네요.
어.
두 시간에 육십만 원.
두 시간에, 두 시간 하고.
싸다. 그럼 거의 사설, 사설급 아니에요? 거기 사설급인데?
사설급이야. 어.
응.
그 내가 하남종합운동장도 전화해서 물어봤거든?
네.
거기도, 이제 나는 이제 그 권외잖아.
네.
그러니까 칠만 원이야.
아, 건 외에는 칠만 원이에요?
어.
그럼, 그러면 태훈이 형처럼,
관내, 그러니까 태운이나 뭐 이렇게 하면은 뭐 한, 그러니까 한 시간에 사만 원 정도? 싸진 않아. 거기도.
어, 근데 한 시간, 한 시간 사만 원, 세 시간에.
두 시간이면은 팔만 원이잖아.
어, 근데 그러면 괜찮은데? 그러면 괜찮아요. 팔만 원, 팔만 원 정도면 나쁘지 않네.
근데 거기만 한, 근데 거기만 할 수 있어도 뭐 평일날 저녁에 한 여덟 시부터 해가지고
응, 저는.
또 뭐, 뭐 게스트 몇 명 받아가지고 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. 괜찮, 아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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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밟았어, 밟았어.
근데 그, 그럼 관내 하남 시민들은 사만 원이라는 거잖아요.
아, 하남 시민. 어, 하남 시민이 단체 등록해가지고, 어, 대관을 신청하면 이제 사만 원 정도.
예, 예, 예. 아, 어, 그럼 나쁘지 않네.
한 시간에.
응, 나쁘지 않네. 한 시간 사만 원이면 와- 완전, 그러니까 완전, 완전,
그럼 한 달이면 삼십이만 원이야. 그래도 두 시간만 한다 그랬을 때.
팔, 삼십.
그래 우리 목요일 평일날 나온 애들은 한 달에 만 원만 받고, 게스트들 한 번 나올 때 만 원 받고, 그렇게 해서 열네 명 맞춰가지고
응. 그니까. 나쁘지 않아요.
게임하면 지금 회비 갖고 우리 회비 갖고 해가지고 최, 최하 일 년 이상은 운동하지.
평일에 할 거면 한 일곱 시 이럴 때 해야겠네.
응?
일곱 시, 일곱 시 이럴 때
일곱 시 때는 없어. 거기, 거기 강습 있어, 하나는.
다 일 끝나고 오면
응, 여덟 시가 딱 시간은 딱 괜찮은 것 같아.
여덟 시, 여덟 시.
어. 저녁, 평일 저녁에는 여덟 시. 일곱 시는 조금 일러. 그래서 구리 쪽에 사설체육관 한번 물어보려고 그랬더니 평일날 저녁에 거의 다 지금 차 있어가지고 여기 토평에 아이비케이?
예, 예. 차 있어요? 예.
아이, 아이비, 아이비케이인가? 아이비엘인가? 아이, 거기.
더블, 더블유케이비엘 그 팀이요? 아니.
아니, 아니, 거기. 토평 아이씨 나와서 미랄교회 옛날, 어, 지금 미랄교회 있는 그 자리에 그 체육관 하나 있거든.
예, 예. 아, 그래요?
어, 거기도 평일날 다 있다 그러고.
십이 초! 십 초!
구리시, 구리시 체육관은 대관을 안 한다는데 거기 대관해서 하는 애들이 있거든?
아, 그래요? 그럼 뭔 애들이? 이, 일! 바로, 바로, 바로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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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바로, 바로 합시다. 화이트 블랙!